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지금 XRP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격이 다시 4,729원까지 빠졌습니다. 자, 하루 새에 지금 2.23% 하락을 하고 있고 110원대까지 지금 밀리고 있어요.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 하락 이상하지 않아요? 자, 분위기가 나쁜 것도 아니고 악재가 터진 것도 없어요. 자, 근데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리플 전체적으로 다 같이 눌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왜 이런 흐름이 나왔냐? 오늘 밤 9시 30분 바로 파월 연설이 있기 때문이죠. 자, 지금 전 세계 시장이 딱 이걸 기다리면서 숨을 거르고 있는 겁니다. 자, 움직이면 너무 튀니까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XRP도 그렇고요. 전체 시장이 아주 미세하게 살짝 밀리는 조정 구간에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불안한 조정이냐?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자, 탐욕지수 보세요. 시장은 여전히 72의 탐욕으로 오를 거야 라는 분위기입니다. 다 두려움보다는 기회를 놓치기 싫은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체결 강도도 보시면은 지금 59예요. 쉽게 말하면 아직도 팔려는 사람보다 매수하려는 사람이 어느 정도 더 있다는 얘기예요. 즉 이거는 빠지는 시장이 아니라 눌렀다가 다시 치고 갈 수 있는 흐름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거래소 쪽 그 흐름을 보면은 고래 물량이 며칠 전보다는 좀 빠졌죠. 자, 그렇다는 건 고래들이 차익을 실현하고 빠졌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들어올 자리를 보고 있다. 이런 시그널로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시황은 사실 혼자 보면은 뭔가 떨어졌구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흐름을 같이 보게 되면은 이게 무너진 게 아니라 한 템포 쉬는 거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진짜 중요한 건 이 다음 흐름은 어디로 갈 거냐 이거겠죠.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XRP 가격은 분명히 눌리곤 있어요. 자, 근데 이 눌림이 무서운 흐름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일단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5일선, 21선, 200일선 전부 몸통 밑에서 가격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이 가격대가 무너지는 자리가 아니라 버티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게다가 좀 더 중요한 거는 이번 눌림이 고점을 찍고 확 꺾인 흐름은 아니라는 거. 천천히 보시면은 옆으로 눕는 구조죠. 자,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렇게 옆으로 가는 흐름은요, 진짜 강한 상승이 오기 전에 나오는 숨고르기 구간일 가능성이 크다. 자, 이거는 제가 여기에서도 항상 매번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로 지금 RSI를 보시더라도 지금 80이에요. 아직 꺾이지 않았어요. 과열은 맞는데 꺾이지 않았다? 이건 뭐예요? 한 발 더 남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부터 거래량이 살짝 줄었죠. 이게 하락 시그널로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눈치 보는 장에서 자주 나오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파월 연설을 기다리면서 시장 전체가 멈춰 있는 거고요. 자, 근데 이 멈춤이 끝나면 다시 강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단기 지지선은 지금 4,700원이에요. 자, 지금 딱 걸려있는 자리고 만약에 4,600원 여기까지 눌리면 2차 매수 구간으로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저항선 같은 경우는 지금 4,850원이에요. 여기를 돌파하면 심리적 저항선인 5,000원을 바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돌파 시에는 5,200원까지 충분히 열린다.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은 무작정 사는 구간도 아니고요. 무작정 던질 구간은 더더욱 아니라는 거. 자, 움직일 때 같이 들어가는 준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고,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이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인 100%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것들이 사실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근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 자, 진짜 힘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읽어만 봐도 아실 거예요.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PC 링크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황이랑 차트는 분석 보셨죠? 자, 가격은 눌려 있는데 흐름은 아직 죽지 않았고 지금 이 눌림이 준비 구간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게, 자, 지금 XRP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그냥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XRP 시가총액이 무려 2152억 달러, 맥도널드를 넘어섰어요. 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건지 아세요?
버거 팔아서 전 세계를 장악한 회사보다 지금 블록체인 코인이 좀 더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만큼 시장에서 XRP를 보는 시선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진짜 핵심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XRP가 추가 상승할 조건을 전부 다 갖췄다는 분석이 나와요. 자, 첫 번째로 예전에 막혀있던 2.8달러 저항선을 완전히 돌파했고, 자, 이 말은 뭐냐? 예전에는 벽이었던 자리가 지금은 발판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3.5달러까지 가뿐히 치고 올라온 다음에 지금은 좁은 박스권에서 이게 행보하고 있는데, 이 패턴이 진짜 무서운 게 뭐냐? 상승장 2차 파동 시작 직전에 자주 나오는 흐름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평선들. 자, 현재 200일, 100일, 50일. 자, 이동평균선들이 전부 정배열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게 진짜 강세장에서만 나오는 구조예요. 자, 그렇다면 딱 하나죠. 남은 건 거래량. 자, 지금 3.5달러 근처에서 살짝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인데 이게 다시 붙어준다. 그렇다면은 5달러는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지금 XRP는 기술적으로는 이미 준비가 완료된 상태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시장은 왜 살짝 망설이고 있는 거냐? 바로 외부 변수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뭐냐? 바로 트럼프입니다. 자, 지금 XRP가 일주일 기준으로 25% 넘게 급등을 했어요. 자, 사상 최고가였던 3.66달러 돌파를 했습니다. 기관도 들어갔고 개인 매수도 강해요. 자, 근데 지금 고점 앞에서 고래 지갑에서 매도 신호가 살짝 나오고 있죠. 자, 거래소로 XRP가 조금씩 옮겨지는 게 포착이 됐어요. 자, 아직은 큰 물량은 아니지만 이게 시장에 긴장감을 주고 있다. 왜냐? 8월 1일 트럼프가 또 고율 관세 시행을 예고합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시장 입장에서 왜 중요하냐? 자, 혹시나 관세 때문에 유동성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런 불안 심리는 바로 가격에 반영이 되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다음입니다. 이번 기사를 보면요, XRP 기반 금융 상품에만 3,600만 달러가 유입이 돼요. 자, 불과 전주엔 1억 달러가 넘게 빠졌는데 지금 완전히 방향이 바뀐 겁니다. 자, 게다가 선물 시장을 보자면 XRP 미결제 약정이 6월 저점인 35억 달러에서 최근 108억 달러로 3배 이상 급등을 해요. 자, 이게 단순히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돈이 베팅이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기술적 흐름상으로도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돼서 중기 추세가 강하게 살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지금 시장은 불안 그리고 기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섞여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무서운 사람들은 팔고 기회를 보는 사람들은 사고 있다. 자, 진짜로 이럴 땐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자, 이걸 봐야 될 타이밍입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고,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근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사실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입니다. 자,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냥 흐름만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어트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